아니, 현대차 아이오닉 5 4,740만 원인데 <laughs> 테슬라 모델 Y가 4,999만 원이 됐어요. 와, 가격 인하 무섭다. 현대차 기아도 가격 인하 할인까지 한다고? 600만 원까지? 전기차 구매하는데 절호의 찬스네. 네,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요즘 자동차 시장 정말 심상치 않습니다. 새해 첫날부터 테슬라가 가격을 확 낮추더니 아주 난리가 났었죠. 모델 Y를 4,999만원, 모델 3 스탠다드는 4,199만원, BYD도 실 RWD 3,990만원에 팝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현대기아는 뭐하고 있는 겁니까? 얘기가 있었죠. 수입차들이 3천만원대, 4천만원대 얘기하는데, 아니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오닉 6 롱 레인지 요거 중간 트림이 5,515만원. <laughs> 테슬라 모델 3 롱 레인지 후륜 이것하고 비교하면 500만원이 더 비싸요. 말이 되나? 물론 보조금 차이는 있습니다. 근데 보조금도 아이오닉 6가 서울 기준으로 741만원 받거든요. 근데 모델 3 롱 레인지도 더 이상 LFP가 아닙니다. NCM 배터리라서 보조금도 600만원 가까이 받아요. 그러니까 실제 구매 가격을 놓고 봐도 아이오닉 6가 400만원 정도 더 비싼 거다. 이거 만만치가 않죠. 수입 자동차들이 이렇게까지 엄청난 가격의 차를 내놓으면서 현대차 기아에 대한 우려가 있었는데요. 이제는 현대차 기아도 드디어 전기차 할인 경쟁에 동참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야, 역시 경쟁이 좋긴 좋구나. 그러면 현대기아가 대체 얼마를 깎아준다는 건지 혹시 애매한 부분은 없는지 오늘 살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기아부터 살펴볼 건데요. 기아는 EV5 long range 가격을 280만원 내렸습니다. 아니, 가격을 280만원을 내려? 그러면 사실상 옵션 같은 거 몇 가지 빼고 내리는 거 아닐까? 아닙니다. 옵션은 그대로, 내용은 그대로, 오로지 가격만 280만원을 딱 깎았어요. 야, 대단하죠? EV5 long range 에어 기준으로 보면 4,575만원, 서울시 기준 보조금 717만원을 받으면 구입 가격은 3,858만원. 야, 훌륭하죠? 진짜 이 정도면 대박 아닙니까? 아니, 경쟁 모델 테슬라 모델 Y 보조금이 221만원입니다. 그래서 실구매 가격은 4,778만원이에요. 그러니까 EV5 구매 가격이 테슬라 모델 Y보다 무려 920만원 싸다는 겁니다. 이 정도면 그래도 여전히 비싸다고 하는 분들 계시려나? 있겠지만 여튼 EV5 구매 가격 테슬라 모델 Y보다 920만원 저렴한 거다. 경기도로 가면 더 싸집니다. 광명시 기준으로 3,537만원에 구입할 수 있게 된다고 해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 조금 애매합니다. 왜냐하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의 중간 트림 노블레스가 3,670만원이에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보다 이게 옵션이 더 좋은데 하이브리드보다 더 싸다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타는 차가 내연기관차다 라고 하면 거기서 기후부가 전환지원금을 100만 원을 또 내줍니다. 서울시는 여기에 30만 원 더 얹어준다고 하고요. 다른 지방은 더 얹어주겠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보다 EV5가 거의 300만 원 이상 싼 겁니다. 나름 괜찮은 가격이 됐죠. 그런데 이거는 EV5 long range 얘기입니다. EV5는 배터리가 적은 스탠다드라는 트림도 새로 내놨습니다. 근데 이건 서울 기준으로 전환지원금을 받으면 3,300만 원 이내에 살 수 있게 됩니다. 경기도는 더 싸고요. 진짜 하이브리드보다 싼 거죠. 물론 스탠다드는 배터리 용량이 작습니다. 60.3kWh, 한 번 충전으로 335km를 갈 수 있다고 하는데, 일단 배터리는 그렇다 쳐도 출력도 좀 낮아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스탠다드보다는 롱 레인지가 나은 것 같긴 합니다. 네, 기아 EV6도 가격을 인하했습니다. 무려 300만 원을 낮췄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낮은 스탠다드 라이트, 이제는 4,360만 원이 됐는데요. 보조금도 서울시 기준으로 651만 원을 받아요. 거기다가 전환지원금까지 더하면 3,579만 원에 구매할 수 있다고 하니까 나쁘지 않죠. 경기도는 보조금을 거의 1,000만 원씩 받으니까 3,300만 원. 스탠다드 라이트도 주행거리는 나쁘지 않습니다. 무려 382km를 주행할 수 있어요. 요즘 테슬라의 모델 Y RWD가 400km를 주행한다고 하니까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다. 가격은 훨씬 싼데 말이죠. 그런데 물론 스탠다드 라이트는 정말 깡통이라서 그 윗등급을 선택하는 게 낫긴 합니다. 잘 찾아보시고 나한테 딱 맞는 옵션이 어디에 들어있는지 이런 것들을 꼼꼼히 살펴보는 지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기아 EV9입니다. EV9은 가격 인하에 가장 큰 수혜를 입은 차입니다. EV9 외관 보면 멋있죠? 딱 봐도 너무 비쌀 것 같잖아요. 크기가 팰리세이드만 합니다. 3열에 앉아도 그냥 여유롭네, 2열이나 큰 차이 없네 라는 느낌이 드는 넉넉한 정말 거대한 전기차. 근데 전기차라는 게 모름지기 비싸잖아요. 거기다 크기까지 크니까 당연히 이 차는 엄청나게 비싸겠지 라고 생각되시죠? 실제로 비쌌습니다. 가장 비싼 차는 거의 9천만 원 가까이 했어요. 가장 저렴한 에어 모델의 가격도 7,671만 원에서 시작했습니다. 그거 누가 사? 아, 우리가 샀구나. 저희도 재고차 할인으로 샀습니다만, 여튼 그런데 올해부터 가격이 출시될 때 가격에 비해서 전체적으로 무려 530만 원을 내렸습니다. 이야, 아니 이럴 거면 애초에 싸게 팔았다면 진짜 EV9은 대박이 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왜 이제야 낮추냐 라고 하는 분도 계시지만, 여튼 뭐 낮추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좋습니다. 싸면 좋죠. 자, 그래서 가장 저렴한 라이트 트림 요번에 새로 나왔는데 가격이 6,197만 원입니다. 서울시 기준 보조금 받으면 5,800만 원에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이만한 EV9인데 5,800만 원. 야, 대단하죠? 팰리세이드 가격에 살 수 있는 전기차입니다.
에이,
라이트 트림이니까 뭔가 좀 많이 빠졌겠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꼭 그렇진 않습니다. 빠진 거를 한번 찾아보죠. 빠진 걸 보면 전측방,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가 있습니다. 아니, 후방 주차 잘 안 되는 겁니까? 라고 할 텐데 그건 아니고, 여기 이렇게 레이더가 양쪽에 있어서 가끔 한 번씩 쓸모가 있는 건데 저는 이게 꼭 필요한 것 같진 않아요. 자, 그리고 around view monitor, 요건 좀 있으면 좋은데 around view monitor가 빠집니다. 기아 디지털 키 2, 요거는 있으면 좋지만 이게 옵션 가격이 얼마 하지도 않는 거거든요. 굳이 뺄 이유가 없는 것 같은데 굳이 뺐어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2, 요거 빠집니다. 뺄 수도 있지, 뺄 수도 있지. 여튼 자잘한 것들이 빠지는 거예요. 뭐 이 정도 빠지면 납득 가능하네. EV9은 요번에 가격만 인하한 게 아니죠. 바뀐 사양, 더 향상된 기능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 내장 완전 고급스럽게 바뀌었죠. 딱 보시면 뭐가 달라. 분위기가 다릅니다. 천장이 스웨이드 천장재로 바뀌어요. 라이트는 스웨이드가 아닙니다. 라이트는 기존 직물 천장재고요. 스웨이드로 바꾸니까 훨씬 고급지더라고요. 그리고 시트에 퀼팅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에 투톤이 들어가요. Dark gray high glossy, 요것도 미래적이고 고급스러운데 전 트림에 들어갑니다. 여기 크래쉬 패드, 여기 스웨이드 들어갑니다. 도어 armrest, 여기도 스웨이드가 들어가요. C타입 USB 단자, 요건 100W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정품 충전 케이블도 하나 준다고 해요. 그리고 시트 3열에도 이제는 열선이 들어갑니다. 전체적으로 인테리어나 기능이나 훨씬 고급스럽게 바뀌었죠. 그러면서 가격을 인하했으니까 요건 칭찬할 만합니다. 가장 좋은 건 EV9 GT입니다. 사실 EV9 GT 사는 사람은 거의 없었어요. 왜냐면 원래 가격이 8,849만 원이었어. 거의 9천만 원이었어요. 그렇게 되니까 전기차 보조금을 전혀 못 받았습니다. 이제는 어떻습니까? 이제는 전기차 보조금 제도가 좀 바뀌었어. 그러면서 휠베이스가 큰 차를 대형으로 따로 분류하게 됐습니다. 환경 친화 자동차 관련 혜택을 319만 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디지털 사이드 미러를 옵션으로 뺐어요. 야, 이거는 잘 뺐지. 디지털 사이드 미러 저는 탈 때마다 요거 좀 빼달라고 빼달라고 했었는데 옵션으로 빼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환경 친화적 자동차 혜택과 이 디지털 사이드 미러를 빼고 나면 가격이 얼마냐? 8,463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서 보조금을 받을 수 있게 됐어요. 그러니까 구매 가격이 8,073만 원이 됩니다. 와 라고 하기에는 여전히 비싸긴 하죠. 여전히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509마력짜리 3열까지 있는 인테리어도 와, 이렇게 고급스러워요. 1열 시트백 보세요. 2열에서 딱 봤을 때 진짜 화려한 자동차. 진짜 대형 SUV의 끝끝 끝판왕인데 서울 기준으로 8천만 원이고 경기도 기준으로 7천 후반대, 이 정도면은 양호하죠. 그리고 기아는 초저금리 할부를 시작합니다. 어느 정도길래 초저금리라고 하느냐? 48개월 할부인데 0.8%입니다. 60개월일 땐 1.1%. 야, 대단하죠.
요즘 자동차 할부금리 어느 정도 됩니까? 4% 우습게 넘어가죠. 60개월일 땐 아마 더 높겠죠. 만약에 4,900만원짜리 차를 4년 할부한다. 그럼 이자만 400만원 나옵니다. 근데 이번에 초저금리로 하게 되면 80만원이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320만원을 할인해주는 셈입니다. 할인 효과 대단하죠. 잔가 보장 유예형 할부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것도 좋죠. 잔가 보장 유예형 할부라는 거는 조금 설명이 좀 필요한데, 이건 월 비용만 내고 타다가 나중에 반납하면 그만이니까 타는 동안에는 꽤 괜찮은 프로그램입니다. EV5, EV6 이런 차는 선수금을 한 푼도 내지 않고 한 달에 50만 원만 내면 된다. 한 달에 50만 원씩 타는 동안에 계속 내다가 나중에 차를 반납해버리면 그만입니다. 나중에 그럼 얼마치를 할부 유예해 주냐? 이게 보통 차 브랜드마다 다른데 지금 기아는 60%까지 유예해 주는 겁니다. 마지막에 차를 반납하느냐 아니면 중고차로 파느냐, 요걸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거예요. 3년 지나고 나니까 중고차 값이 높아, 안 떨어졌어 라고 하면 그냥 중고차 시장에 내다 팔면 되고요. 중고차 값이 폭락했어 라고 하면 그냥 반납하면 그만입니다. 선택할 수 있게 되는 거죠. 3년에 60%, 보조금 받은 기준으로 따지면 70%를 남겨주는 거니까 보통은 중고차 가격보다 이게 높을 거예요. 그래서 어지간하면 반납하는 게 낫다. 이 반납하는 걸 기준으로 나머지 30%만 내는 거니까 이 매달 내야 되는 돈이 극단적으로 적어지는 거죠. 한 달에 50만 원 내고서 렌트하기 쉽지 않을걸? 이건 쏘카보다 훨씬 저렴한 거예요. 물론 이 반납은 무사고 기준일 때 요금액입니다. 그리고 반납하려면 기아를 다시 사야 된다 라는 부담이 있다는 거, 요건 꼭 알고 계셔야죠. 네, 다음은 현대차입니다. 현대차 보도자료에 따르면요, 아이오닉 6는 총 650만원, 코나 일렉트릭은 총 610만원, 아이오닉 5는 총 550만원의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다 라고 보도자료를 보내왔습니다. 야, 이렇게 되면 기아보다 훨씬 더 많이 깎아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아닙니다. <laughs> 근데 아니에요. 우리나라 말은 원래 끝까지 들어보셔야 됩니다. 일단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자, 프로모션 이름이 EV 부담 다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EV 부담 다운 저희도 몇 번 말씀드렸으니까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저희 샤스파이도 EV 부담 다운으로 아이오닉 5를 구입했습니다. 샤스파이가 구매한 조건으로 보면 3년간 월 42만원만 내고 아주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이거 3년 지나서 반납하면 그만이지 라면서 타고 있어요. 여튼 이 잔가 보장 유예형 할부가 다른 이름이 EV 부담 다운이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 현대가 내놓은 EV 부담 다운은 조건이 조금 덜 좋습니다. 작년에 비해서도 조금 나빠졌어요. 기아는 지금 차값의 최대 60%까지 유예해 주는데 현대차는 지금 55%까지 유예해 준다고 해요. 조금 덜 좋죠. 게다가 금리가 2.8%입니다. 이 금리가 나쁜 건 아니거든요. 근데 기아는 지금 1.9%, 그러니까 기아에 비해서 금리가 조금 높긴 하다. 자, 근데 이상합니다. 현대가 650만 원 할인이라며. 뭐가 할인이라는 거야? 요거는 조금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우선 trade-in 할인이 있습니다. 원래 타던 차를 현대 인증 중고차에 판매하면 최대 100만 원을 할인해 준다는 겁니다. 근데 이건 최소한 현대차야 100만 원이고 나머지 차들은 50만 원만 할인해 줍니다. 조건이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나는 팔 차가 없는데요 라는 사람들, 나는 현대차에다 팔 생각이 없는데요, 딴 데에서 더 쳐준다고 하는데요, 이런 사람들은 여기다 팔지 못하니까 조금 조건이 만만치 않다. 그리고 얼리 버드 구매가 들어가야 됩니다. 얼리 버드 구매는 1월 안에 계약하고 3월까지는 출고를 완료했을 때 100만 원 할인이라는 거예요. 이미 지났죠. 생산 월 할인이 있습니다. 작년 9월 이전에 생산된 재고차를 사면 최대 200만 원 할인, 10월에 만든 차는 최대 100만 원 할인, 이후에 나온 차는 할인이 없습니다. 근데 작년 9월 이전 생산차가 아직도 있어요? 있나 봅니다. 그래서 이 조건에 모두 해당되면 아이오닉 6라든지 코나 일렉트릭은 최대 400만 원 할인입니다. 650만 원이라며 EV 부담 다운이 250만 원의 이자 절감 혜택이 있다. 그래서 요걸 합치면 650만 원까지 할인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렇구나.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그렇군요. 네, 최근 들어서 여러 브랜드가 전기차의 가격 인하를 앞다퉈서 하고 있습니다. 전기차를 구매하려던 여러분들 완전 축제 분위기가 되고 있죠. 지금 보조금 정책이 아직 완전히 나오지 않아서 구매를 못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지금이 기회다 하면서 전기차를 사겠다는 사람이 줄을 서고 있습니다. 가격 인하 지금 당연히 칭찬할 것만 같잖아요. 근데 의외로 어떤 분들은 또 불만이란 사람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어쩌면 이미 차를 산 사람들도 불만인 것 같고, 그리고 뭔가 이런 식으로 자꾸 가격을 움직이면 안 되는 거 아니냐라고 불만을 갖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생각을 좀 바꿔볼 필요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도 전기차 여러 대 갖고 있거든요. 근데 차값을 앞으로 할인해 준다고 해서 이걸 갖고 불만을 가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차 가격을 낮춰주는 거, 이건 전기차 시대로 모두가 이전하게 되는 그 진입장벽을 낮추기 위한 노력이죠. 다들 전기차로 가겠다 가겠다 했을 때 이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중고차 가격이 폭락한다는 것도 어느 정도는 막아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가 전기차를 갖고 있더라도 전기차 전체의 수요가 늘어나는 거, 모두가 전기차 시대로 넘어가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선 박수 쳐줘야 되고 이런 기업들도 칭찬해줘야 마땅하다고 할 수 있겠죠. 기술이 발전할수록 제조사가 소비자들을 더 생각할수록 가격은 더 낮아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테슬라나 BYD 못지않게 기아, 현대도 나름대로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소비자들도 이런 노력들을 보면서 어떤 차가 가장 효용성이 더 높은지 이 다양한 정보를 찾고 분석하고 현명한 선택을 해줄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려면 뭐 해야 됩니까? 네, 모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